이렇게 멋진 팔찌를 세 개나 찾는데 요게 오, 육만 원대입니다. 세 개 다 해서 팔찌 하나당 이만 원 내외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잃어버려도 큰 부담이 없는 금액이고요. 겉으로 봤을 땐 정말 그냥 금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팅클유입니다. 팅클유에 이번에 새로 들어온 신상 팔찌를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짜잔, 약간 롤렉스 느낌이 나는, 롤렉스 팔찌 느낌이 나는 멋진 체인 팔찌고요. 그러면 총 색깔은 실버, 골드, 로즈 골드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실제 금이랑 어떻게 보면 색감상 큰 느낌 차이는 없어요. 이 팔찌의 전체 폭은 일 센티미터입니다. 그리고 전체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가 됩니다. 대략 손목 둘레가 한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까지 되는 분이시면은 착용이 가능한 길이입니다. 착용할 때는 이 시계 클립 방식을 이용해서 손목에 걸어서 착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살짝 몸에 지탱을 하고 기댄 다음에 클립을 눌러서 이렇게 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제 손목 둘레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. 평균 남성 손목 둘레는 십육에서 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됩니다. 그 경우 지금 이렇게 저처럼 공간이 뜨게 되고요. 이런 경우 팔찌 길이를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손목에 대보니까 저는 한 두 마디 정도 줄이면 저한테 맞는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. 시계를 줄이고 늘릴 때 마디를 빼는 장치로 쓰입니다. 이거 하나면은 웬만한 시계나 팔찌 모두 길이 조절하는데 사용이 가능합니다. 보면은 이 팔찌에 제일 끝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안에 심지가 박혀있는 라인이 있어요. 이 전체 라인 내에서 심을 빼고 끼워서 길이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보면은 이렇게 일자면으로 면이 평평하게 심지가 박혀있는 게 있고 속에 구멍이 나서 이렇게 홈이 나서 들어간 부분이 보이는데요. 이 홈으로 들어간 부분에서 심지를 빼낼 거예요. 이 팔찌 뒷면이 보이게 뒤로 뒤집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제일 먼 쪽에서 한번 줄이, 심지를 빼내서 줄일게요. 여기서 심지 구멍에 맞춰서 시계 줄이는 도구의 끝에 송곳을 돌리면은 점점점 송곳이 삐져나오거든요. 그 원리를 이용해서 구멍에 심지 맛 끝을 댄 다음에 쭉 돌리면은 이제 이 바늘이 빠집니다. 똑 소리가 나면서 안에 심지가 빠졌죠? 그러면 이 심지를 분리시켜 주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총 두 개 마디를 줄일 거예요. 그러면 하나, 둘, 두 개 마디를 한번 빼볼게요. 두 개 마디 부분에서 구멍에 맞춰서 송곳을 돌려줍니다.
이렇게 똑 소리가 나면서 또 심지가 빠져요. 그러면은 심지를 또 빼주고요. 이번에 이어줄 때는 여기 두 개 마디가 나와 있고 반대쪽에는 한 개 마디만 나와 있어요. 이 두 부분을 서로 이어서 한 구멍으로 바깥으로 이제 통과가 되는지, 바늘이 이제 통과되면서 요 사이 부분을 이어줄 거예요. 이어줄 때는 일자 심지가 뒤로 가기 해서 눌러줍니다. 그러면 깔끔하게 들어가지는데요. 보면 살짝 삐져나왔거든요. 살짝 삐져나온 부분은 거꾸로 시계를 넣, 팔찌를 넣어서 요 나와 있는 구멍에 맞춰서 또 송곳을 돌려주면 됩니다. 나와 있는 부분에 송곳을 맞춰서 돌려줍니다. 자, 이렇게 돌려주면은 깔끔하게 팔찌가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착용할 때는 몸에 지탱을 해서, 몸에 지탱하면 훨씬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지탱해서 클립이 걸린 상태에서 똑딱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.